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영어 회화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 오늘은 영어 회화 10번째 시간으로 이사 시 인터넷 연결, 가스 연결 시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 원어민이 자주 쓰는 세 가지 표현들, 미국인들의 슬랭 표현에 대해 하나씩 천천히 알아가도록 할게요. 우선 인터넷을 연결할 때 어떤 표현을 쓸 수 있을까요? 인터넷 연결 회사 직원이 안녕하세요. 컴캐스트에서 인터넷을 연결하러 왔습니다. 라는 뜻의 Good morning. I'm with Comcast here to hook up your internet cable 이라고 말하면서 집을 방문하면 Please come in 이라고 말하며 맞이하면 되고, 그럼 직원이 고맙습니다. 컴퓨터 몇 대 연결할 건가요? 라는 뜻의 Thank you. How many PCs do you want to hook up today? 라고 질문할 텐데 두 대요. 여기 이 방에 연결해 주세요. 라는 뜻의 Two PCs. Here in this bedroom 정도로 대답하면 됩니다. 그럼 직원이 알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라는 뜻의 Okay, let's take a look 이라 말하며 설치를 시작할 거고, 설치가 끝나면 자, 다 됐습니다. 여기 이게 모뎀인데요. 이 불빛들 보이시죠? 이게 모두 켜져 있으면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는 뜻의 Alright, you're all set. This here is your modem. See all these lights? When they are all on, you are ready to go. 라고 말할 거예요. Thank you 라고 대답하며 대화를 마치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가스 연결을 위해 가스회사에 전화를 할 때는 어떤 표현을 사용하는지 살펴볼까요? 가스회사에 전화를 걸면 안녕하세요, Northern Gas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는 뜻의 Good morning, Northern Gas. How can I help you? 정도로 직원이 응대할 건데, 안녕하세요. 내일 새 집으로 이사 들어가는데 제 이름으로 가스 연결을 원합니다. 라는 뜻의 Hi, I'm moving in a new house tomorrow and I need to have the gas connected in my name. 이라고 말하면 직원이 알겠습니다. 성함은요? 라는 뜻의 Okay, and what is your name? 이라고 물어볼 거예요. 그럼 수영킴 이라고 말하시면 직원이 and your address? 라며 주소를 물어볼 건데 408 Kellogg, Bellingham, Washington 98225 라고 말하시면 되고, 이에 직원이 알겠습니다. 내일부터 가스가 공급될 겁니다. 온라인 청구와 지불 서비스를 신청하시겠습니까? 라는 뜻의 Alright, the service will start from tomorrow. Do you want to apply for online billing and payment service? 라고 말할 겁니다. 그 서비스가 뭔지 잘 모를 때는 What is that? 이라고 물어보시면 되는데, 직원이 인터넷으로 청구서를 보고 지불할 수 있습니다. 안전하고 편리하며 무료입니다. 라는 뜻의 You can view and pay your bills over the internet. It's secure, convenient, and free 정도로 대답할 거고 서비스 사용을 원하실 경우에는 OK라고 대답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원어민이 자주 쓰는 표현들에 대해 알아볼까요? 오늘 알아볼 표현은 I'm having a meltdown, You are breaking up, Don't play hard to get 이렇게 세 문장인데요. 먼저 I'm having a meltdown은 나 진짜 멘붕이다 라는 뜻으로 남자친구가 생각지도 못하게 나 미국 가는 비행기표 샀어. 시간도 있고 돈도 있는데 왜 기다려? 그냥 여권 들고 떠나면 되지 라는 뜻의 I bought us tickets to America. Why wait when we have time and money? Let's just grab our passports and hit the road 라고 얘기할 때 세상에 나 멘붕 온다 라는 뜻의 Oh my, I'm having a meltdown 과 같이 활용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You are breaking up은 전화 통화 시 당황스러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소리가 끊겨 잘 안 들려 라는 뜻으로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인데 피하고 있는 여자친구가 너 나 피하려고 하는 거야? 라는 의미의 Are you trying to avoid me? 라고 말할 때 여보세요? 소리가 끊겨 연결 상태가 안 좋네? 라는 뜻의 Hello? You are breaking up. The connection is bad. 와 같이 쓸 수 있죠. 세 번째로 Don't play hard to get은 튕기지 마 라는 뜻인데요. 여자분에게 구애할 때 여자분이 난 절대 너랑 안 만날 거니까 그만 추근대 라는 뜻의 I won't go out with you ever. So stop hitting on me 라고 얘기한다면 튕기지 마, 뭘 놓치는 건지도 모르면서 라는 뜻의 Don't play hard to get. You don't know what you are missing 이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미국인들의 슬랭 표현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오늘 알아볼 표현은 beef with someone과 beer goggles 라는 표현인데요. 우선 beef with someone은 누구와 한판 붙다, 싸우다 라는 의미인데 우울해 있는 나에게 친구가 오늘 아주 힘든 하루였어. 맞고 싶지 않으면 그냥 날 좀 내버려둬 라며 I just had a very rough day. You better leave me alone if you don't want your ass kicked 라고 말할 때 사돈 낱말하네. 지금 우울한 건 나라고. 나한테 싸움 걸지나 마셔 라는 뜻의 Look who's talking. I'm the one who's down in the dumps right now. Don't start to beef with me 라고 말할 수 있어요.
Beer goggles는 술 기운에 눈에 뭐가 씌었다 라는 의미인데 친구가 교정기를 끼고 있는 한 여자애를 보며 저기 있는 여자 좀 봐라 라는 뜻의 Hey, check out that shorty over there. I think she's really cute 라고 말할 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완전 못생겼구만. 너 눈에 뭐가 씌었구나 라는 뜻의 What are you talking about? She's damn ugly. You must have your beer goggles on 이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꾹쌤과 함께하는 영어회화 10번째 시간 함께 하셨는데요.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봐요. 감사합니다.